팔십억 인구 중에 똑같은 지문을 가진 사람은 없다 그래요. 그래서 이걸로 인식을 했는데, 음경에도 과연 있을까? 귀두에 있는 주름으로 우리가 사람을 식별할 수 있을까도 생각을 하는데, 비뇨기과 전문의로 봐서 절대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귀두의 주름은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거든요. 음경을 식별하는 것을 보면은 정맥분포로 해서 할 수가 있어요. 뭐 옛날 영화 보면은 이거 많이 갖다 대잖아요. 그런 게 이제 정맥분포들인데, 보통은 이제 이런 손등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인식하듯이 음경에도 정맥분포가 많거든요. 신경, 정맥, 동맥이 세트로 같이 돌아다니고 있는데, 조루신경 차단 수술을 할 때 보면은 항상 신경은 정맥과 동맥 사이에 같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그 혈관 분포를 많이 보는데, 이게 똑같은 사람이 없어요. 제가 보니까 지문과 비슷한 정맥 인식으로서 음경을 인식해서 사람마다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실제로 이런 패턴 자체가 지문보다는 보안성이 더 높다고 해요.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은행 인증이라든지 보안 출입 통제 등에 실용화되고 있거든요. 사실 음경의 정맥 구조 자체가 눈 속의 홍채처럼 다양하게 패턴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사람 인식에 가능은 할 수 있어요, 이론적으로. 그래서 개인 식별 정보로 활용한다는데, 아, 실질적으로는 누가 인식한다는데 바지를 내리고 빤스를 내리고 나서 누가 그걸 대겠어요. 그래서 현실적으로 윤리적이나 법적 장벽이 매우 높다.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지문과 같이 인식할 수 있는 구조물이 될 수 있다. 그래서 음경에 있는 정맥들이 단순히 크고 작고 굵고 얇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배치들 때문에 그 사람만의 하나의 지도를 이룬다는 거죠. 그래서 손끝의 지문, 눈동자, 홍채의 무늬, 음경의 정맥도 모두가 나를 나타낼 수 있는 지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